안녕하세요. 엔돌핀 강사 돌아왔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우리 학생들 오늘은 저랑 같이 밴드로 온몸의 근육을 강화시켜 볼까요? 자, 다리를 살짝 벌리시고 밴드를 두 개를 그냥 잡으셔요. 반 끝과 끝을 잡으시고 옆으로 잡으시고 그대로 위로 쭉 올라가면서 숨을 내쉬고, 자, 내려오실 때 들이마시고, 자, 다시 한번 후. 자, 들이마시고, 자, 그대로 오른팔을 위로 쭉 올리시고, 자, 그대로 시선을 하늘로 한번 갔다가, 자, 천천히 내려오셔서 옆으로, 자, 반대로 올려볼까요? 쭉 올리셔서, 자, 숨을 코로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후. 자, 천천히 옆으로 와서 밑으로 내리시고, 자, 어깨를 한번 쭉 올렸다가 후 올리고 후 올리고 후 올리고 후 올리고 후 올리고 후, 길게 쭉 올렸다가 그대로, 자, 천천히 후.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후. 우리 운동을 하실 때는 꼭 몸을 풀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잘못하다가 삐끗하면 다치는 게 우리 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은 저보다 한 살 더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움직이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밴드로 하는 건데요. 우리 학생들이 이 노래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밴드를 감지를 않고요. 이렇게 양쪽 끝을 잡고, 그죠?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끝을 잡으시고 한쪽을 끝과 끝을 잡고 반대쪽 잡고 이렇게 해주시고, 또 <clears throat> 끝이 갈라진 부분을 손에 잡고 툭 떨어뜨려 주세요. 그냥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옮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손으로 다시 한번 옮겨서 팔을 쭉 벌리고, 자, 가슴을 쭉 내밀고 좀 등이 시원하다는 느낌으로. 시원하시죠? 자, 팔의 근력도 어떻게 해요? 옆으로 하는 순간 여기에 있는 근력에 힘을 딱 주게 됩니다. 그죠? 자, 그 상태로 오른손이 가서 밴드를 잡고 반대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손과 눈의 협응력이 좋아지는 거죠. 다시 한번 쭉 가서 밴드를 잡고 옆으로 쭉 옮겨오시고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 더 천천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어떻게 해요? 힘을 막 주는 느낌이 나죠? 근력이 하나, 둘 쌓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서 이번에는 밴드를 하나씩 잡고 쭉 돌아와서, 자, 오른쪽을 한번 쭉 올려주시면서 시선도 위로 온몸을 늘려주는 느낌으로 반대쪽에 있는 발을 살짝 들어주시고, 자, 다시 내리면서 반대서 쭉 와서 이번엔 어떻게 해요? 왼손이 쭉 올라갑니다. 온몸을 늘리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몸이 시원해지죠? 반대쪽 쭉 올리시고, 자, 천천히 내려와서 반대쪽 한번 쭉 올리고, 자, 천천히 내려와서 앞으로 오시고요. 자, 이 밴드가 어떻게 해요? 활용도가 조금 틀리죠? 제가 이거 직접 이거 안무를 짰는데요. 어머나, 신경쓰기 천재야, 천재. <laughs> 이런 맛에 삽니다. 자, 팔을 쭉 하시고요. 자, 그대로 이 밴드가 어디로 가나? 내 등 뒤로 가야 돼. 등 뒤로 가서 돌아와야 돼. 슉! 우리 선생님은 잘하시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가끔 힘들죠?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허리가 내가 건강하지 않다. 그럴 때는 몸이 뒤로 가면 안 됩니다. 그냥 서가지고 어떻게 휙 하고 돌리면 되지 뭐. 휙 하고. 그래도 등에 자극이 됩니다. 그죠? 근데 내가 몸이 조금 괜찮아 할 때는 어떻게 등 뒤로 쭉 허리까지 굽어서 돌아오고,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쭉 돌아오고. 시원하시죠? 자, 이번에는 팔을 벌려서 줄넘기 하듯이 얘를 뒤로 휘! 앞으로 휘! 뒤로 휘! 앞으로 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온몸이 그냥 쭉쭉 그냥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자, 우아한 게 이 노래가 숨어오는 바람 소리가 어떻게 해요? 빠바바바바바바바. 어우, 느끼해. 자, 이런 노래라서 우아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번에는 밴드를 왼손에 있는 걸 툭 던지고 오른발로 밴드의 가운데 조금 보다 길게 살짝 밟으셔서 어떻게 해요? 손을 위로 쭉 올려볼까요?
자, 시선을 하늘 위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손을 앞으로 우아하게 뻗었다가 옆으로. 자, 시선도 따라갑니다. 앞으로 갈 때 앞으로, 옆으로, 위로 가서 자, 밴드를 바꿔지고 슬쩍 내려옵니다. 쉽네. 자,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슬쩍 해서 우아하게 반 정도. 내가 팔이 좀 아파. 그러면 뭐예요? 훨씬 저 밑에 가서 내가 그냥 힘을 안 들이도록. 근데 내가 어떻게 해요? 아이고 조금 팔에 힘이 있어 하면 어떻게 반 정도 해서 슬쩍 올리시고, 자, 손끝은 어떻게 위로 올려주셔야 돼. 팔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여기 굽어가지고 쭉 올리시고 시선을 하늘 한번 보고, 자, 앞으로 한번 보시고 우아하게 이럴 때 한번 웃어주죠. 그죠? 자, 옆으로. 자, 위로 올라가서 밴드를 잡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밴드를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밴드를 슬쩍 끝과 끝을 잡고 많이 안 움직여도 됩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왼손으로 가운데를 쭉 잡고 나머지 손을 잡으면 됩니다. 그대로 두 다리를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고, 자, 한번 엉덩이 흔들어 줘봐요. 자, 어디가 시원해요? 아유, 우리 선생님 업설퍼 죽겠네. 자, 뒤로 쭉 빼세요. 더. 자, 허리를 앞머리 앞허리를 내리고, 자, 어떻게 해요? 허벅지 뒤쪽 시원하시죠? 자, 그 상태로 밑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숨 들이마시고. 자, 이럴 때도 천천히 올라오시고, 내가 허리가 안 좋으면 어떡해요? 밑에까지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쭉 내려갔다가, 자, 천천히 제자리로 왔다가 엉덩이 아직 뒤로 밀어야 됩니다. 자, 그대로 머리 위로 올라가서 그대로 등 뒤로 쭉 가서 팔을 안으로 모았다가 숨 한번 쉴까요? 후. 자, 팔을 벌려서 앞으로 그대로 팔꿈치가 굽어지지 않게 천천히 끝까지 내려옵니다. 어깨 한번 털어주세요. 아유, 시원하다. 좋죠? 자, 음악 한번 갈게요. 자, 밴드를 끝과 끝이 있는 거 잡고 바꾸고 바꾸고. 자, 그대로 팔 벌리고 반대로 갑니다.
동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손 바꾸고, 자, 가서 팔 바꿔서 그대로 쭉 벌리고, 자, 그대로 반대로 가서 쭉 올리고, 자, 앞으로 가서,
길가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며 그 사람 목소린가
자, 반대로 반대로 잡고 등 뒤로 쭉 앞으로 한 번 더
숨어우는 바람 소리.
앞으로. 자, 던지고 잡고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손 바꿔주고 반대쪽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잡고 반 잡고 그대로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천천히 올라오시고 그대로 머리 위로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팔이 앞으로 천천히 벌리고 앞으로 손 바꿀까요? 손 바꾸고 반대로. 자, 그대로 밴드 하나씩 떨어뜨리고 발로 밟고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손 바꾸고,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자, 천천히 손 바꾸고 반대 잡고 끝을 잡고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내밀고 밑으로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올라오고 그대로 머리 위로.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자, 마지막으로 한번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리고 천천히 앞으로.
오늘은 숨어오는 바람 소리와 함께 밴드 체조 했는데요. 하니까 좀 시원하시죠? 천천히 따라 하시면서 꼭 꾸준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힘드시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또 나는 자신 있다 일주일에 2번 정도 하시면은 아마 이 봄에 여행 많이 다닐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갑니다.